모든 물건을 구천칠백 원에 파는 샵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제가 실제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경영학도입니다. 국내 유일 벤처 중소기업학과 나왔어요. 졸업을 했어요. 단지 십일 년이 걸렸을 뿐이죠. <laughs>
구천칠백 샵 알바생 백호입니다.
음.
자, 이거 좀 <laughs> 물건 좀 팔러 와줘.
오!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선생님.
아,
소주병에 탁 깨가 묵으면은 술술 넘어간 기라.
저희는 아이스크림 제로당이에요.
제로당. 예! 모든 제품의 가격을 구천칠백 원에 맞출 건데, 자,
열두 개?
열두 개? 그러면 여덟 개?
키오스크 맞잖아요. 그러면 답 나왔어요. 우리 열두 개고 여기 여덟 개잖아.
아,
중간이 뭐예요?
계산 안 되는데?
열 개?
너 계산서.
아, 사장님.
엄마 왜 이렇게 늦었어?
어, 저 지금 정각 아니에요? 저 안 늦었는데?
일 분, 일 분 늦었잖아, 지금.
아니에요, 똑같... 어?
근데 이 복장 이게 뭐야, 이거? 왜 네 혼자 멋있게 하고 오는 거야, 자꾸?
청바지에 민소매.
어?
어.
청바지에 민소매 맞추기로 했잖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청바지에 민소매.
청바지에 민...
네 갔냐, 이게 지금?
아, 이... 아, 이런 민소매라고?
너 벨트 지금 어떡할 거야, 지금? 야, 형이나 뭐 수정하려 그래.
아니, 사장님. 연예인 자기관리 너무 안 돼 있는 거 아니야?
나, 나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이야.
연예인 이래도 되는 거예요?
왜 그래?
이걸로?
어, 나 때는, 응, 나 때는 하기 싫은데 무조건 십 분 전에 나와야 돼, 알겠어?
예. 예, 예, 예.
준비를 해야지, 임마.
아니, 그럼 십 분만큼 좀 나한테 더 줘야죠. 내가 계약돼 있는 시간은 딱 그 정각부터 정각까지인데.
십 분 전에 와야지, 같이 한 대 태우고 시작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우리
자, 일단 우리 화 좀 시키러 갈까? 어? 자, 봐. 일단 지금 돼 있는 게, 어?
없는데? 아, 이게 뭐 어떻게 할 거야?
야, 저, 그러니까 이게, <laughs> 예, 이제, 그러니까 곧 이제 매대, 냉장시설, 냉동시설 들어오게 돼 있어.
아니, 사장님, 근데 뭐예요, 이게? 보통은 이제 그게 들어온 다음에 날 불렀어야죠, 사장님.
너 같이 해나가야지, 임마.
아니, 왜 같이 해나가냐고. 나는 알바인데.
너 알바, 알바님. 우리 알바님.
아니?
오늘 알바님 같이 한번 잘해봅시다. 자, 어? 백호야, 우리 나가보자. 우리 손님 맞아야 된다. 자, 들어온다, 이제.
뭔데?
자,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이거 조립 안 돼 있는 거 아니야?
우리가 단가를 절감을 해야 되지 않니?
네.
우리가 조립하는 걸로, 그렇지.
우리가 한다고?
백호야, 우리 첫날부터 이렇게 삐걱대면 안 된다.
아, 사장아, 이게 뭐냐.
사장, 알바님.
<laughs>
자, 알바, 종아, 빨리 와.
아, 네.
빨리. 우리가 지금 지체할 시간이 없어. 빨리 매대를 설치해가지고. 야, 처음부터 이거.
아, 큰일 났다. 아, 너무 덥다. 잠깐만.
됐어.
어우, 진짜. 아, 이걸 또 호흡을 맞추고 있네.
예, 예. 아, 아?
아, 잠깐만.
아?
아, 사장님.
어?
흰 옷은 안 입어야 될 것 같아.
왜? 뭐가 문제인데? 우리 가게 컨셉이야. 어? 백호야.
예.
오케이. 어, 잘 만들었다.
어, 뭐 하는 것 같아.
어. 여러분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아?
에? 뭐라고요? 뭐 찍냐고? 저희 가게를 엽니다. 구천칠백 원에 다 팝니다.
야, 너네 만 원 있어? 만 원 있어, 만 원?
삼백 원 거슬러 준대.
부모님한테 가서 만 원 가져와. 어린이 상대로. 어린이는 안 사 먹냐?
형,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
아, 파, 아, 보호를 시켜줘야 돼?
보호해요.
구색을 갖췄어, 우리가.
예. 오, 근데 생각보다 깔끔해요.
어, 깔끔해. 이 정도면 뭐 협상할 만해.
예, 예. 예. 그래서 여기에 그럼 기업분들이 오시는 거예요?
어, 타 채널 보면은 우리가 가잖아.
예. 그러니까 원래 기업 찾아가가지고 우리 물건 좀 이렇게 해주세요.
아, 우리는 그게 아니라 원진을 찾아오게끔 만드는 거야.
아, 일로 오세요?
그렇지.
오.
홍보랑들은 와서 이 매대에 오늘 첫 상품 채워놔야 돼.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우리는 승부를 봐야 된다고.
오, 오, 괜찮은데?
어, 우리가 확실하게 첫 단추를 잘 끼야 될 것 같아.
네. 아, 어, 이게 첫 협상이네. 무조건 성공해야지.
어.
그래서
어휴!
어, 누가 오셨어?
어이구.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어.
야, 첫 번째 손님 오셨습니다.
아.
<laughs> 샵 구천칠백 사장 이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물이 좋으시네.
어, 저는 실제로 알고 계셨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천칠백 샵 알바생 백호입니다.
아, 너무 실물이 너무 좋으시.
반갑습니다.
저랑 리액션 좀 많이
<laughs> 너무
아,
다르네요, 그죠?
좋은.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야, 그리고 또 영광스럽게도 저희 첫 번째 또 어, 사업체로 또 들어오셨습니다.
그러게요.
맞아요.
혹시 어떤
예.
아, 저희는 그 아이스크림을 제조하고 있는 헐세스라는 업체 전무이사를 맡고 있는
업체에서? 네. 네. 어, 전무, 어, 이사하시면은 또, 어,
전무이사세요? 오.
양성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근데 아이스크림이 칼로리도 되게 높고 당도 많아서 사람들이 잘
예. 네.
설마,
네, 그 설마
그 설마?
저당,
제로윗이라
예! 제로윗! 오!
맞아요.
저는 사실 그거 사 먹으려고 일부러 씨유를 가요.
<gasps> 진짜요?
씨유에밖에 없더라고요, 그게.
그것 때문에
맞아요. 운동하시는 분들과 몸 관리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로당이에요.
제로당,
네.
아!
저당하고 제로당하고 다른 무당.
무당.
아, 무당!
그러니까 당이 없어요.
무당!
네.
아, 무당이세요?
어, 조금 무당상이시긴 한데 거두절미하고 제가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
<laughs>
맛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보셔야죠.
네, 가장 자신 있는 제품 하나만 가져오신 거죠? 이야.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무당이다.
이것도 무당이다.
어, 이것도 당이 없이 돼요?
네.
오.
아니 이게 이게 무당이에요? 잘 먹어보겠습니다.
무당이죠, 무당. 응? 이거 어떻게 무당이지?
음! 그, 와 있잖아요, 와.
어, 그쵸?
어?
그거 막 또, 똑같아.
아니면 엑셀런트.
응?
아, 맞네.
그쵸, 그쵸.
음! 지금 이거 씨유에서 원 플러스 원 하지 않아요?
에?
이건 아니고 얘네들은 이제 하, 하긴 하고 있는데 개당 판매가 삼천삼백 원이에요.
예.
지금 하나당 한 천육백오십 원 정도네요.
아, 오케이.
아, 하나당 지금 팔고 계시고.
아, 뭔지 알겠어. 아, 오케이. 그, 아, 이거 지금 제가 든 제품은 무당은 아니고 저당 제품인
음.
얘는 저당이에요.
거죠?
얘는 저당. 이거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이거.
예, 모든 제품이 다 무당이라는 건 아니고, 어, 이 라인은 저당이다.
그쵸. 근데 설탕은 안 들어갔지만 과일에서 나오는 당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걸 어떻게 빼겠어요?
여기에 양 보면 아, 알아요, 사실.
네.
당류가 일 점 칠 그램 들어있는 거예요.
이건
진짜, 예, 없다고 보는 거예요. 이건 진짜 향이 좀 첨가됐다, 약간 요 정도거든요.
거의 없다고 봐야 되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아예 제로다.
아예 없다.
아예 무당이다.
아예 없다.
이거 제로, 아! 뭐, 이건 무당이잖아.
요거도 한번.
네.
이 무당이라고 하니까 그냥 부담 없이 뜯게 된다, 그지?
예.
맛있죠? 이게?
<laughs> 맛있다. 코팅을 당 없이 어떻게 해요?
그쵸? 근데 코팅이 진짜 어려운 작업이거든요?
이거는 그냥 그건데 우리 많이 우리 우리
엔초인가? 그럼.
맛있죠?
나 나도 이거 일순대로 찾을 것 같긴 해요.
진짜요?
일단 먹어보니까 무당에 이런 맛을 내는 거는 그냥 합격이에요. 제품적으로는 제가 말할 건 없는 것 같고 그 가격 구성을 이름에서 아시다시피 구천칠백 샵입니다. 모든 제품의 가격을 구천칠백 원에 맞출 건데 네. 그러니까 가격보다는 우리는 구성으로 협상을 볼 것이다.
아, 구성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전국에서 찾아볼 수 없는 최저가 어, 달성을 해내야지만 우리가 같이 상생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러면 구성을 이렇게 해서 드릴게요.
네. 네.
이 바는 판매가가 삼천삼백 원이잖아요.
네.
사실 하나당.
그죠? 네. 그것도 맞잖아요.
그러면 여덟 개?
그죠?
여덟 개까지 드리는 거는
자, 제가 제안 드리겠습니다. 요거 두 개, 요거 열 개. 왜냐면은 플러스 여기서 열 개.
어, 열두 개? <clears throat>
아. 네.
열두 개는 조금, 솔직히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너무 심할 것 같아요.
너무, 너무한 것 같고.
그러면 답 나왔어요.
여덟 개.
아니, 우리 열두 개고 여기 여덟 개잖아.
네. 나 중...
중간이 뭐예요?
계산 안 되는데?
열 개?
너 계산서
<laughs>
아, 네.
두드려봐.
아, 네.
자, 근데 우리가 그 경쟁업체 중에서 사실 라라스윗이라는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네. <clears throat> 네.
라라스윗 지금 얼마야?
판매했던 당시의 조건은 파격적인 할인으로 화제였는데요.
음.
예를
어, 미안해, 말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 줄래?
아, 조용히 좀 해요.
<laughs> 알겠어요. 바로 조용히 할게요.
아니, 그 말이 아니고.
예, 라라스윗을 제 친구 김원훈 씨가 그 채널에서 개당 막대바 팔백칠십오 원에 팔았어요. 어.
맞아, 동갑이시죠?
아, 동갑이세요?
그죠? 많이 안 믿겨요?
아,
혹시나 열한 개로 맞췄을 때는 다시 자, 팔백팔십일 원. 그래도 김원훈한테 집니다. 저는 최소한 김원훈 씨한테 지고 싶진 않거든요. 자, 시원하게. 자,
열두 개?
열두 개?
팔백팔 원 얼마나 좋아. 어.
거기는 저당이에요.
아, 거기랑 또 차이가 있어요?
아시겠지만 거기는 저당이고 저희는 무당이고.
네.
무당은 조금 다르다.
오.
어.
그럼 열 개 어때요? 열 개.
나는 열 개면 안 사 먹는다니까요. 나는 열 개면은 나는 홀수가 싫어요.
그럼 열한 개.
<laughs> 울라 그래요, 지금.
아, 팔백팔 원이면 진짜 원가보다 싸요.
아, 사장님, 그만 좀 드세요, 이제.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원가, 원가보다 싸다요.
그만 먹어요.
요렇게 해서 구천칠백 원.
와, 이건 사지. 미쳤다.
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우리 그냥 거저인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봤을 땐 이거 뜨자마자 무조건 사 먹어요, 사람들. 이 정도 구성이면은, 예,
사지. 사긴 사지.
여기 좀 닦으, 닦으세요.
적극적으로. 입, 입을 딱 너무 맛있으니까 묻히면서 먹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마케팅 비용, 백호 씨, 지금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는 아이돌입니다.
예.
아, 너무 훌륭하시죠.
예? 이 마케팅 비용만 해도 얼마인지 알아요?
워터밤 들고 가면서 먹을게요.
어? 좋아.
약속!
그럼 저 인스타 스토리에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릴게요, 먹는 거.
효과, 효과 없을걸?
진짜?
야, 임마, 그렇게 얘기하면 되나, 임마! 자식이! 저는 적극적으로 주변에 퍼뜨릴 예정이고, 어떻게 열두 개 가요? 확실히 얘기해 주셔야 돼요, 지금.
그 김원훈 씨를 정 이기셔야겠다면 자격지심이 조금 있으시다면 <laughs> 열등감이 조금
네. 자격지심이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승승장구하고 싶은 거예요.
있으시다면
확실히 있어요.
네.
좋습니다. 아, 그러면은,
와. 개당, 개당 팔백팔 원이에요.
자, 일단 좋아요. 예.
아, 되네?
아니, 전무이사네.
아, 엄청 쿨하시다.
제가 어떻게 이거를 감당할지 모르겠지만
어우. 네, 어, 저, 오. 형님, 빨리, 빨리, 빨리 써, 써버리시죠.
그럼, 예. 저희가 구두 계약은 효력이, 효력이 없습니다.
예, 후딱, 후, 네, 후딱.
품목을 저희가 바제품 열두 개, 아, 구천칠백 원 섞어.
두 개, 구천칠백 원. 우와. 네, 모나카 두 개 포함한 열 개 구성입니다.
아, 모나카 둘, 여덟 개 구천칠백 원.
모나카가 이제 여덟 개였죠? 네. 배송비는 이제 두 세트 구매 시 무료 배송이 됩니다.
어, 두 세트 이상. 아이고!
감사합니다, 첫 개야.
야, 야, 갑시다.
감사합니다.
자, 물건 가지러.
네. 어? 아이스크림 가게 됐다.
야, 축하드립니다. <laughs>
뿌듯하다, 뿌듯하다. 와, 와, 이게 무슨 느낌이야?
야, 야,
와, 이걸 우리가 판다고 이제?
와,
우와, 우와.
어.
우와.
야, 첫 제품이다. 모나카를 이거 재고로 먼저 놓고, 어, 채워놓고 제 위에만 뜯어놓자.
아.
야, 자, 모나카. 야, 근데 우리 재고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재고 체크를.
잠깐만, 한 박스에 몇 개 들어있는지는 우리가 아, 알아야지 그래도.
어?
개당 몇 개 들어있어요?
스물네 개야. 삼십, 삼십 박스 정도 되지 않을까?
아, 매입, 매입을 얼, 몇 개나 했는데요? 삼십 박스?
삼십.
삼십 곱하기 이십사 하면은 와, 이거 저 제 능력 밖인데요?
암산 잘 안 되지. 야, 근데 아직은 그래도 냉동고는 든든한데 저 음료나 저 매대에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자리 이렇게 많은데.
야, 뭐를 딱 제일 처음에 들으면 좋겠냐?
아, 근데 이게 매대에는 확실히 조금 사람들 눈에 혹해 보이는 게 좀 있어야.
어, 오케이 보이는 거.
왜냐면 어차피 가격이 다 동일하기 때문에 우리 샵은 그게 장점이에요.
어, 어, 좋아. 자, 손님 오셨다. 어, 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밖에 없는데 지금.
아유, 아이고, 아이, 아이, 아이스크림 말고 제 이거,
예. 어, 어?
어?
저 이거 좀 물건 좀 팔러 왔습니다.
오!
어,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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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앉으세요. 아, 앉으세요. 아, 문 닫고. 여기, 여기 앉으시면 돼요.
어떤 제품인지를 제가 모르겠는데. 예.
이게 뭐지?
아, 요거는 시간 지나면 술은 다 깨잖아요.
그죠?
잘 깰 수 있도록 몸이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그 성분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저녁에 낮에 아이스크림 먹고 저녁에 또 우리 또 소주 한 잔 먹고.
잠깐만요. 아, 말씀 나누다 보니까 우리 같은 고향인 것 같은데.
아이, 그렇습니까? 대구 사람입니다.
대구, 대구, 대, 대구!
대구.
대구 바로 옆에 있는 구미.
아, 구미.
예, 구미 사람.
아, 구미 사람입니까?
오, 반갑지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잠깐만, 아이스크림 하나 드시면서 얘기하시지. 네. 아이고, 멀리서 오셨는데.
예, 예.
제 풍채가 있으시니까 저당으로 드셔야 돼요. 저당으로.
어, 이거 맛있네.
자, 그죠? <laughs> 저희는 맛없으면 제품 취급 자체를 안 합니다.
아, 와, 이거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이죠? 이, 이 얼마 같습니까? 이거 얼마?
아, 이거요?
제품 얼마 같습니다.
객단가가 한 이천 원 정도 해야 안 되나?
이 이천 원 하면 저희는 입점을 시켜드릴 수가 없는데.
아, 그래요?
저희는 입점을 시켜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장님 세상 물정 하나도 모르시네.
저희 가게는 그런 제품들은 아예 들어올 수조차 없습니다.
네.
예.
근데 오늘 올라올 때 우리 엄마가 서울 가면 눈 뜨고 코베 간다고 정신 바짝 차려.
예.
진짜로.
근데, 예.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가 들어있는지 봐야 되니까.
나 보이죠? 독한 술들 먹으면 잘 못 먹는데.
예.
제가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여기 에이비씨, 석류, 자몽, 유자, 그다음 모히또, 뱅쇼 있고 피나콜라다, 그리고 이거 마가리타. 요거 소주병에 딱 끼어가 먹으면은 술 맛이 하나도 안 나고 술술 넘어가는 기라.
이거를 끼워서 먹는다고 했는데, 소주병에 끼워집니까, 이게?
아, 그렇지. 소주병에도 끼어지지.
예.
에? 소주병에 꽂는다고요?
예.
뚜껑 열어보면 구멍이 작구나, 이게 딱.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요.
구멍 밑에 있지요.
어?
구멍 어디 있어요?
구멍은 나는 뭐 여기저기 다 있는데.
밑에 있잖아요.
아!
밑에.
오!
야, 병에 그대로 꼽는
그렇지.
어.
거예요.
바로 낀가 묵지요.
아, 이 패키지, 이
아.
그렇지요. 예, 예, 맞습니다.
모양이 이렇게 소주병이구나.
예, 예.
자, 그러면은 뭐 이거는 뭐 어디 끼울 게 없, 없잖아.
예. 네.
백호야, 소주 사나.
협상 중 아니에요?
소주. <laughs> 갔다, 갔다 오면서
사올게, 사올게. 예. 이게 만 몇 가지예요?
아홉 가지입니다. 아홉 가지.
아홉 가지, 아홉 병 사올게요, 소주.
예.
자, 아홉 병 물이고 간단하게 뭐 한두 병만 사오고.
예. 아홉 병 사와야 돼요. 맛을 다 봐야 돼.
내가?
예. 같이 드실 거죠?
그, 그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내가?
네 병 마시고. <laughs> 한번 시범 한번 보여주십시오.
안 넘칩니다.
예.
알겠습니다.
색깔 예쁜 걸로.
요즘 여름에는
어.
모히또.
모히또 좋죠.
뭐예요, 뭐예요?
이게 너,
어? 아!
어, 그냥 넣으면 끝이에요.
예.
우와, 이쁘다.
오. 이야. 계속 들어가네.
예.
사진 하나만. 동영상으로.
야, 야, 이쁘다, 야.
와, 시, 신기하긴 하다.
야, 이쁘다, 야.
오, 어.
아니, 근데, 아, 요 상태로 먹는 거예요?
예.
아, 그냥 이렇게?
아, 씨. 이거, 이거 진짜 특허다. 이거 왜냐면, 술자리에서 내가 옆 테이블에 열을 먹고 있잖아. 무조건 시킨다.
시키지, 무조건 시키지.
아, 진짜로. 아, 멋있잖아. 이게. 남들 요만큼 크게 먹고 있는데 나는 이리 먹고. 이거 사장님 잘 만들었네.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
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지금 소주를 마신다고 그래서?
구천칠백 원에 거국적으로 먹어보고 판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저기 매입을 할지, 우리가.
예, 예.
아, 갑자기 소주 먹는다고? 아!
맛있다. 이 맛있다, 이거.
아, 많이 달아지는구나. 아.
맛있다.
예.
이게 무슨 맛이죠, 이게?
예, 모히또입니다.
모히또!
예.
한 잔 더 받아봐.
아이고, 그렇죠.
예. 사장님, 어쨌든 고생, 고생 참 많으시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예.
예, 우리,
예, 아유.
어, 이게.
참, 안주, 아, 안주, 시킬 필요가 있나, 우리 안주가 있는데.
형, 이거 뭐 하나 시킬까요? <laughs> 배달 하나 시켜야 될 것 같아. 아,
그 다른 맛 하나 더 먹어보고, 제대로 된 제안을 한번 드릴게요.
예. 예.
어?
요 필살기.
어, 이게 무슨 맛이에요?
필살기.
야, 블루베리.
아, 오, 블루베리 좋다.
블루베리 맛있지. 어, 됐다.
오, 이야.
우와!
자, 야, 피났다, 피났다.
이야!
이야, 피나. 야, 이거 바로 옆 테이블에서, 와, 저거 뭐야?
우와!
<laughs> 나도 시킬래. 바로 가지.
우와! 사장님!
와.
블루베리 하나요! <laughs> 난 탄산수에만 넣어도 되나? 그냥? 입구가 맞아요?
이거 안 맞습니다.
안 맞죠?
안 맞습니다.
이거 들어갈 것 같은데?
탄산수에 이거를. 됐다.
되네!
됐다. 야, 됐다. 되잖아요.
아니, 이래 근육이 있으면 되지. 이거를 억지로 막.
여러분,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 가격이 지금 어느 정도 형성돼 있죠?
저희가 지금 파격적으로 초록창에는 지금 만 삼천오백 원, 만 사천삼백 원.
세 병에 지구 최고 최저 지금까지는.
예. 지구 최저. 지금까지 맞습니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정도 맛과 멋 정도면은 이 일 등할 자질이 있어요.
예.
가격까지 잡으면은 이거는 그랜드 슬램이에요.
그니까.
그러면 저희가 온라인에 최저 가격이 만 삼천 원이니까 저희가 그러면 구천칠백 원에 세 개에 배송비 별도로 그렇게 하면 어떻겠어요?
네.
그 정도로는 저희는 협상을 볼 수가 없어요.
야,
네 개 플러스 무료 배송
저, 저는 직업을 잃겠죠.
많이 팔게끔 노력해보겠습니다. 사장님, 한잔 하시죠.
아, 예.
한잔 하시죠. 아유, 고생 많으시고.
아, 예.
짠 하면은 나는 먹는 거고. 아.
다섯 병 주세요.
아니, 사장님요.
아니,
지금 워터밤이야? <laughs> 잠깐만.
워터밤 가서 어떻게 하나.
사실 이 제품 자체를 새로 디벨롭 해가지고 정말 많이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뭐 좋은 게 뭐 들어갔습니까, 혹시?
천지 차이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칼로리도 저희가 몸에 해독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당만 남겨두고 나머지들은 다 빼고 잘 깰 수 있도록 몸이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그 성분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구형에서 신형으로 넘어올 때 당도 확 줄었고요.
예.
성분이 한참 좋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할인율 이런 것들을 크게 못하고 저희가 지금까지 출시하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거 어때요? 세 개의 무료 배송은
사실 그 정도 메리트는 있어야 됩니다. 진짜 하나 가격입니다. 배송비만. 배송비가 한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정도 하잖아요. 이게 요러면 사실 하나 가격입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저희가 온라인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이게 술을 자꾸 먹어가지고 판단이 좀 흐려지는데.
예.
아, 아,
한 잔 더 빨리 <laughs> 어떻게 드려야 되나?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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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예.
아, 이게,
네.
네.
아이고, 많은 분들이 드실 수 있도록 진짜 이게 마지막 더 이상 없이 세 개 무료 배송, 한 세트 무료 배송. 세 개.
아!
오, 됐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자, 사장님.
오. 아.
야, 아.
이렇게 놓나? 이렇게 놓나 보통?
어, 데코적인, 어, 데코적인 느낌으로 괜찮네.
뭔가 가게 같아져. 네.
전시해놓기가.
오.
가오픈 시작하겠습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놀러 많이 오세요.
아, 여기 놀러 와주세요. 모든 물건을 구천칠백 원에 팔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천칠백 샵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일단 잠깐 안으로 모셔도 될까요?
친구랑 자다가 술 한잔 하러 이러, 이러고 나온 거예요.
네.
괜찮아. 이게 왜...
아, 근데 술 먹기 전에 들리면 좋아요.
머리 모자이크 해줄게. 여기 날려줄게.
뭐, 머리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네. 보시면 아, 알겠지만 우리가 지금 샵을 오픈했어요. 근데 모 그죠?
구천칠백 원에 모든 걸 팝니다.
자, 요거 기준으로 구천칠백 원에 열두 개입니다. 말이 돼요?
하나에 천 원이 안 해요. 네. 맛보기 하나 하시겠어요? 어떤 맛 좋아하세요?
아, 그냥
아, 아, 아니.
아, 주시면 감사히 먹.
네, 뭐 어떤 맛 좋아하세요?
어, 부담 가지 말고.
잘 먹겠습니다.
네. 아, 하나 먹어야지.
에이, 우리 지금
자, 지금 여기 대박 났어요. 깜짝 놀랐다니까.
탱크보인데 근데 이제 맛 똑같은데 더 싸고 제로면은 저는
아, 그렇지.
사 먹겠죠?
먹을 것 같아요.
구천칠백 원에 열두 개입니다.
어, 이거 근데 고르는 거 보니까 되게 뿌듯하네.
친구가 세 명, 저 포함해서 세 명이라고.
어, 좋아, 좋아.
옆 테이블 안 드릴 거예요?
야,
아, 예, 지, 그냥 저희끼리 마시려고.
아, 근데 누가 봐도 저희끼리 마시는 <laughs> 분위기네 지금.
야. 아, 그러니까.
자, 자다가 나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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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것 같긴 해.
야, 헌팅이 안 될 것 같긴 해. 카드 결제, 카드, 카드 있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오, 슈가 멋지게 또.
오!
야! 구천칠백 원으로 모든 거 다 팔 건데 어떤 제품이 들어오면 좀 놀러 올 것 같아요.
진짜 뭐 메고클 관련된 뭐 굿즈성이 있는 제품이 있어도
어? 굿즈! 진짜로?
그건 메고클이 제일 재밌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아, 너무 고맙고 우리 친구 그럼 위해서 그러면 재방문을 하면은 내가 내 티셔츠 이거 삼만 이천 원이거든? 구천칠백 원에 우리 친구한테 줄게. 오케이?
그거는 제가 생각을 조금.
<laughs> 굿즈 내라면서. 자, 아이스크림 저거 하, 하나 까서 줬잖아.
예. 저거 어떻게 해요, 서비스? 예.
어, 그거 시급 까야지.
사장님 시급에서 까야지, 그거는.
아, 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자, 들어갑시다. 자, 모기 있다.
아, 네. 일단 들어가시면 크, 이거 하나 가져가서요. 소주병 입구랑 맞춰서 그대로 돌리면
이야.
만 구천사백 원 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 카드 결제. 카드, 카드 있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샵 구천칠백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자,
예.
백호야, 저거 너 제조했잖아.
예. 예.
저너 저 시급에서 깐다.
아니, 팔라고 했잖아요. 아니, 시음은 하, 아, 이게 보여는 지금.
아이고, 고생했다.
예, 저 진짜 고생했습니다.
오늘 일단은 뭐 어땠어요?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은.
우리가 모객을 하지 않더라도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알릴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이게 지금 측면에 현수막밖에 없잖아.
예.
정면에 블링블링한 간판을 좀 빨리 달아야 될 것 같아.
맞아요. 그리고 우리 그거 있잖아요.
응.
그 앞에 세워놓는 거 뭐.
이 간판.
예.
어.
그것도 좀 필요하고.
그리고 우리가 오늘 뭐 구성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온라인에서 구천칠백 원에 바 기준으로 열두 개, 모나카 여덟 개 구성이고 맛보기, 어.
전 제품 맛보기 한 가지씩 다 들어있는 그 열 가지 종류 들어있는 것도 구천칠백 원.
그, 그치. 그치.
아니, 구성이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되고, 그치.
이런 구성은 어디 가서도 못 받아요.
우리가 첫 번째 제품으로 잘 들여왔다고 생각해.
네. 그리고 또 숙희해수도 세 개에 구천칠백 원.
그치.
거기다 무료 배송.
아주 좋았어.
네. 배송비를 일단 제해줬잖아요.
그렇지. 깔끔하지.
온라인에서.
어, 아주 훌륭한 협상이었다고 생각하지.
저희가 촬영이 진행되지 않는 날에도 이 샵은 열려 있습니다.
네.
무인으로 계속 돌아갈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성산동 십구 다시 오입니다.
어? 간판! 어? 약간 이제 뭐 파는 것 같은데? 자신감이 좀 생겼어.
기가 막히죠.
떡볶이 좋아해요, 떡볶이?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깨에 구천칠백 원. 가성비 죽이죠?
가성비 죽이지. 오늘 매출 좋은데?
어? 아니, 장사가 꽤 돼요.
해가지고.
어?
어우, 사장님, 아유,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자, 포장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홍보 많이 해줘. 그 친구들한테도 많이 말해줘요.
자, 우리 친.
중에 일장입니다. 제가 그냥 다 말해줄게요.
오! 너 일장이야?
너 일장 아닐 것 같은데? <laughs>